저는 지나인스의 김양진입니다. 아, 주식회사 지나인스는 IoT 혁신 제품을 만드는 기업으로 이천이십일 년도에 창업했습니다. 아, 지나인스라는 의미가 아홉 가지의 이니셜 G로 시작하는 창업 이념을 바탕으로 어, 회사 측면, 직원 측면, 고객 측면에 최대한 품질이 좋은 제품으로 공급하겠다는 그런 창업 이념을 가지고서 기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도 저희 창업 초기에 어, 코로나가 한참 유행하던 시기였는데, 어, 그때 저희가 주목한 것이 택배 물량이 되게 증가하면서 택배 기사들이 되게 힘들어하는 그런 뉴스들을 많이 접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도어락을 만드는 그 기술력을 접목해서 좀 좋은 제품을 만들 수 없을까라는 고민 끝에 저희가 만들게 된 제품이 Delivery Smart Lock, 딜락이라는 제품입니다. 기존의 도어 락이라고 하면 실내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었는데, 어, 저희는 이제 실외용으로 정말 특화된 제품으로서 아이피 방수방진 성능을 인증받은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 생산하고 있었던 딜락 M이라는 모델에 대해서 성능을 좀 개선하는 딜락 R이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그 딜락 R이라는 모델의 그 일부 부품이 변경이 되는데 그 부품에 대해서 시제품 제작을 지원을 받았고, 그 시제품 제작으로 검토가 완료된 다음에 실제 양산에 적용할 수 있는 금형과 실제품에 대해서 지원을 받았습니다. 네, 그 쓰리디 팹에서 지원해 준 게, 어, 다른 지원 사업과는 달리 어, 시제품만 한정돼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 시제품 외에 저희가 이제 케이씨 인증이라든지 뭐 아이피 방수 방진, 신뢰성 등이 많이 필요한 그 부품들이 필요한데 그 양산에 대한 금형 지원까지도 해줘서, 어, 저희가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일단 일 차적인 목표는 어, 요번 지원 사업을 통해서 받은 이 딜락 R에 대한 신제품에 대한 런칭을 지금 준비 중에 있고, 그게 십이월 달에 지금 진행을 할 겁니다. 그거 외에 이제 내년도에도 지금 여러 가지 도어락 라인업이 있는데 그 도어락 라인업들을 순조롭게 개발, 생산, 판매한다면, 어, 저희의 목표한 매출 달성과, 어, 직원 고용 창출이 많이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요번에 그 쓰리디 팹하고 같이 지원 사업을 진행하면서, 어, 시제품 제작뿐만 아니라 뭐 도장 도색까지도 되게 많은 도움을 받았고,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양산까지도 할 수 있는 이런 금형 제작까지도 도움을 받아서, 어, 상당히 좋은 지원 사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같이 이제 스타트업 기업으로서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지원을 받으면서 운영하시는 기업, 어, 대표나, 어, 이런 임직원들 분들께 쓰리디 팹을 적극 추천합니다.
네, 저희 주식회사 지나인스의 미션이 편리하고 안전한 제품을 개발 공급해서 고객들이 좀 더 많은 행복감을 가지게 한다는 게 저희의 미션입니다. 저 또한 그 미션을 가지고서 어, 기본을 갖추고 기준에 입각해서 팔십 세까지 정말 열심히 일하는 어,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